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제헌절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일부 내륙 지역에 비가 내리다 지금은 울릉도 지역만 비가 조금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이십오 점 이 도, 안동 이십오 점 칠, 구미 이십삼 점 칠 도 등으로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 낮았습니다. 주말인 내일은 구름 많은 가운데 낮 기온이 대구와 안동 삼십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대구 기상지청은 다음 주 월요일 오후쯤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지만 당분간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일 회 대구 포크 페스티벌이 오늘 두류공원 야외 공연장에서 개막돼 오늘은 포크로 하나 되다라는 주제로 이한철, 장미여관, 이승환 등이 공연하고 내일은 김광석을, 일요일에는 포크를 추억하는 무대가 이어집니다. 여행 스케치, 유리상자, 자전거 탄 풍경과 동물원, 송창식, 해바라기 등 대표적인 포크 가수들이 사흘 동안 꾸미는 이번 공연은 모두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한편 김광석 거리와 수성못 등지에서도 다양한 공연이 이어집니다. 앞으로 약 한 시간 뒤면 이 대구 코오롱 야외 음악당에서 대구 포크 페스티벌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대구에서 이렇게 포크 페스티벌이 열리게 된 것은 대구 출신 가수 고 김광석 길이 많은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이번 축제를 계기로 김광석 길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권윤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목인이에요? 한결같은 사람?
싱어송라이터 김목인의 노래가 잔잔하게 흘러나옵니다. 직접 기타를 치며 라이브로 노래를 들려주고 있는 이곳은 대구 대봉동 김광석길에 마련된 골목방송 스튜디오. 토요일마다 대구 엠비씨 라디오 정오의 희망곡이 생방송으로 진행되는데 초대 가수가 청취자 바로 가까이서 노래를 들려주면서 더욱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림만 쫙 있었던 그 거리에 음악이 있어서 이 거리에 오시는 분들이 황홀해졌다. 음악이 나오고 그리고 김광석을 추억하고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세요.
팔, 구십 년대 모던 포크 가수 고 김광석이 태어난 동네란 점에서 김광석 다시 그리기 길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골목. 처음엔 김광석 그림이 그려진 게 전부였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음악이라는 요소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김광석과 닮은 목소리로 유명해진 한 무명 가수는 지하 소공연장에서 공연을 이어가고 있고 길 중간에 조성된 야외 공연장에서는 가끔 깜짝 공연이 열려 특별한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음악 동호인이나 가수 지망생들이 김광석 노래를 중심으로 버스킹 공연도 펼쳐 포크 음악이 생소한 이십, 삼십 대 젊은 층들도 포크의 매력에 흠뻑 빠집니다.
뭔가 서정적이고 들어보면 뭔가 감성적이고 해서 시인 같다 해야 되나? 네, 그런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대구 한여름을 포크 음악으로 물들게 한 주인공 김광석의 길. 포크 페스티벌을 계기로 새롭게 조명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윤수입니다.
포크 페스티벌이 오늘 개막하는 가운데 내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되는 티비토론 시사톡톡 시간에는 정태옥 대구시 행정부시장과 전문가들이 출연해 시민이 만드는 대구축제를 주제로 토론합니다. 전문가들은 축제 성공을 위해서는 기획과 운영에 시민의 참여가 필수적이며 특색 있는 축제를 선택해 집중적인 지원을 하고 소규모 공동체 축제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고립되면 안 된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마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앞서 관련 보도가 있었는데요. 이 상주 농약 사이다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사건 당시 마을회관에 있었지만 사이다를 마시지 않은 여든세 살 박모 할머니가 지목돼 오늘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박 할머니는 당시 피해 할머니들과 함께 있었지만 집에서 말을 갈아먹고 왔기 때문에 사이다를 먹지 않았다고 경찰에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박 할머니의 집을 압수수색해 증거를 찾는 한편 할머니를 체포해 조사를 벌이고 있지만 할머니는 혐의 사실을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관용 경상북도지사는 오늘 서울 동교동 김대중 평화센터에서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 이희호 여사를 만나 북한 공연단의 경주 실크로드 대축전 참여를 북한 측에 얘기해달라고 건의했습니다. 다음 달 오일 이희호 여사의 방북을 앞두고 김관용 지사는 오는 팔월 경주 세계문화엑스포에서 열리는 실크로드 경주 이천십오의 성공적 개최를 위해 북한 공연단 초청 방안을 설명하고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환각 성분 때문에 활용이 철저히 금지됐던 대마씨가 합법적인 식품으로 유통 판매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가 규제를 풀었기 때문인데 농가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박근식 기자입니다.
대마는 수확할 때 삼배의 원료인 줄기를 제외하고 잎과 열매는 모두 현장에서 공무원 입회하에 태워집니다. 티에이치씨, 즉 환각 성분이 함유돼 있어 가공 유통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대마씨가 최근 들어 합법적으로 가공돼 식품으로 판매될 수 있게 됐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지난 이월 대마씨의 환각 성분 기준을 마련해 활용할 수 있는 길을 열었고, 경북보건환경연구원이 처음으로 기준의 적합 여부를 판정하는 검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대마씨를 제조하거나 대마씨 기름을 내는 것이 불가능했던 것이 우리 연구원에서 검사를 하게 됨으로써 기준을 통과하면은 식품으로 제조, 유통할 수 있는 길을 열었다는 것입니다.
대마는 마약류라는 인식 때문에 국내에서는 별다른 연구 결과가 없지만 대마씨의 경우 해외에서는 풍부한 영양 성분으로 대중적 관심이 높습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내놓은 자료에 따르면 어, 지방산이 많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항암 효과, 항염 효과, 특히 동맥 어, 관련 질환에 탁월한 것으로 나.
힘든 작업에 소득이 높지 않아 갈수록 위축돼가는 대마 농업에도 정부의 이번 조치는 큰 활력이 될 전망입니다.
대마 종자가 이렇게 포도원으로 될 것 같으면은 대마 농가가 다시 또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경북보건환경연구원은 성분 검사 이외에 대마의 식품화를 위한 활용 방안 연구에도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현식입니다.
경상북도는 불합리한 지방 규제를 정비해서 경제를 활성화하기 위해 지자체의 조례, 규칙, 훈령, 고시, 지침 가운데 상위 법령과 일치하지 않는 것과 법령상 근거가 없는 규제 등을 정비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경제적 파급 효과와 지자체 등록 규제 수 등에 따라 건축과 도시계획, 유통, 산업, 환경 등 다섯 개 분야 오백이십칠 건의 과제를 대상으로 정비 실적을 매달 점검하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중학교 백이십사 곳 가운데 여든세 개 학교가 오늘 방학식을 갖고 고등학교는 아흔두 곳 가운데 칠십오 개 학교가 어제와 오늘 방학에 들어갔습니다. 중학교는 다음 달 십칠 일, 고등학교는 다음 달 초에서 중순 사이에 개학해 이 학기를 시작합니다. 초등학교는 오는 이십삼 일과 이십사 일 가장 많이 여름방학에 들어가 네 개 학교를 제외한 이백십육 개 학교가 구월 일 일에 이 학기를 시작합니다. 대구지방법원 영덕지원은 전자발찌 부착 기간 중에 발찌를 휴대하지 않고 외출하는 등 모두 일곱 차례에 걸쳐 의무사항을 위반한 혐의로 기소된 울진군 쉰여섯 살 A모 씨에게 징역 사 개월과 벌금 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